편 1절에서 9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29편 1절에서 9절. 제가 한 절 읽고 번갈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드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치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도 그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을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아멘. 시편 29편은 하나님의 놀라운 자연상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찬양하고 있는 시입니다. 특히 여기에 나타난 우레소리, 소리, 천둥소리죠. 이것은 하나님의 그 위엄의 가시적인 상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시편 29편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가장 강한 이미지는 하나님이 역동적이고 힘있고 살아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북쪽에 있는 레바논과 시룐, 즉 헬몬산에서부터 남쪽에 있는 넓은 평야인 가데스, 넓은 광야인 가데스 광야까지, 마치 북쪽에서 바람이 불어 남쪽의 광야까지 흘러가는 그 가운데 강하게 폭풍과 같이 이제 또 역동적으로 빛을 발하는 그 여호와의 우레소리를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게 이스라엘 땅 가운데 또 이스라엘에 거하는 그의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자 강력한 그 생명력을 보여주는 것인데, 그 살아계심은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는 것이죠. 물론 이제 10절, 11절에서 그 단초를 보여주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 역사하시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과 또 그에 관련된 강력한 섭리와 통치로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심판과 하나님의 권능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권능 있는 자, 곧 천사들에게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오늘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는 살아계시다라고 할 때에는 구원과 생명과 사랑을 베푸시고 또 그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자에게는 마치 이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는 것 같은 하나님의 강력한 권능과 그리고 심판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섭리와 통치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아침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 앞에 달려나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간구하는 기도에 주여 역사하여 주옵시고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구원과 생명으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당신의 사랑하는 우리 노샘 가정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노샘 가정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명하신 바 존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과 지혜와 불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슬아의 두 자녀도 지혜롭고 건강하게 성장하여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별과 같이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페낭 열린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하나님께서 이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갈 하나님 아굴라 브리스길라 같은 일꾼들, 루디아 같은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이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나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길 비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선한 것 하나 없으니 나는 오직 주님만.